한번 로또를 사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것도 행운 아닌가? 좋은 띠가 아닌가? 좋은 날.
그 사월까지만 가볼까요?
<laughs> 알았어요. 가요.
부탁드립니다. 네.
가요.
일월 달에 음력 일월 달 신축년 음력 일월 달에 대박나는 나이.
네. 일월에 좋은 소식이 오는 분들은 용띠, 말띠, 새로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는 것들이나 문서에 있어서 좋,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어.
이런 합격이나 아니면 내가 그동안 바라왔던 것들, 집이나 뭐 이런 것들, 문서 잡을 일이 좀 생기실 것 같아요. 작게든 크게든.
어. 혹시 그 요즘 청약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 청약에도 한번.
음. 그렇게 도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떤 문서든 간에 좀 그런 거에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 어. 그럼 이월 달에는요, 선생님?
이월 달은 돼지띠.
네. 오.
이월은 돼지띠가 좋을 것 같아요.
어.
돼지띠랑 닭띠?
어.
네. 음, 금전적으로도 좋고 경매하시는 분들한테 해당될 것 같아요. 그런 경매 나오는 거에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쪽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경매 나온 물건들, 부동산 이런 것들 좀 사놓으, 사놓으시면 조금은 이월에 그때 좋게 얻으셔가지고 나중에 이게, 이게 좋은, 이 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득. 아, 이득, 이득을 많이 보는 문서네요.
네네. 좀, 그쵸.
이월 달에.
그 문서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삼월 달에는,
아, 삼월, 사월 다 가요?
아, 삼월까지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네.
삼월. 원숭이하고 토끼띠. 원숭이하고 토끼띠? 이거는 뭐 어떻게 뭐가 좋다 안 좋다 그런 것보다 내가 하고 있던 것들이 생각보다 성과가 좀 좋은 성과가 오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좀 승진해? 승진 같은 거 그런 것도 좋고 뭘 따지거나 이런 것보다 내가 생각지 못한 행운 같은 게 잡힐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음. 원숭이띠랑 토끼띠.
토끼띠가. 네, 그리고 웬만하면 생각지 못한 운들이 작게든 크게든 잡는 운기니까 한번 로또를 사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나이는 정할 수는 없어요.
횡, 횡재수인가요?
근데 횡재수가 있는 것 같아.
어, 뜻하지 않은 복이 들어오는.
삼월까지. 음. 네네. 뜻하지 않는 횡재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안 했던 것들이 들어오면 내가 횡재수가 있다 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어, 사월까지만 가볼까요?
삼월에. <laughs> 알았어요. 가요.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laughs> 가요. Let's go.
어, 선생님, 그럼 사월까지.
사월.
네.
이거는 약간 중복될 수가 있는데 아까 돼지띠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돼지띠가 내가 보기에는 내년, 내년에 좋다고 보거든요.
음,
돼지띠 분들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결혼식, 결혼의 운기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오월, 오월이, 사월이잖아요.
네.
돼지띠 분들, 그리고 쥐띠?
어,
그런 분들이 결혼 운이나 혼기, 이렇게 결혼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그것도 행운 아닌가? 좋은 띠가 아닌가? 좋은 날?
그쵸, 좋은 날이죠.
어, 사월쯤에 돼지띠나 쥐띠인 분들이 결혼이나 새로운 출발을 하실 때 운기가 사월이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